어? 친구야.
네?
친구야, 일로 와봐. 친구야.
왜요?
친구야, 너 좀 가방 좀 귀엽다.
아, 이거 제 건데.
봐봐.
안 돼요.
친구야. 오, 진짜 좀 좋은 거 쓰네? 오.
안 되는데.
모치 아니야, 이거?
아, 이거 진짜 안 돼요.
어머, 좋다. 어머, 가방도 귀엽네.
아, 안 되는데.
대신 이거 줄게.
이거 담배 아니에요?
담배 아니야. 이거 담배보다 훨씬 더 좋은 거야. 한번 해봐, 해봐. 나쁘지 않아. 진짜 좋아.
어,
내 얼굴 왜 이러지?
학생 때부터 담배를 핀 나의 모습이야. 학생 때부터 담배를 핀 나의 미래를 보여줄게. 잘 들으세요. 안타까운 일이지만 암입니다. 청소년기 때부터 담배를 많이 피시고 안 좋은 습관들 쭉 이어져 있어서 더욱더 위험합니다. 아, 친구 와봐봐.
저요?
와보라니까?
Run.